이사야서 오십이 장 칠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들을지어다 너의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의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봄이로다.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발하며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모든 땅 끝까지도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너희는 거기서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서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여 스스로 정결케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 행하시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너희 뒤에 호위하시리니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며 도망하여 행하지 아니하리라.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됩니다. 그 말씀을 따라 살지 않으면 죄와 사망 가운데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에 빠지면 눈물 골짜기를 걷게 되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가서 종살이하게 되고 또 앗수르에 잡혀가게 되고 바벨론에 끌려가 칠십 년 동안 종살이하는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말씀으로 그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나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벨론의 손아귀에서 그 죄 가운데서 그 중노역 가운데서 건지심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보겠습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기쁜 소식입니다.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신다는 소식이 바로 복음입니다. 하나님이 오셔서 하나님이 우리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신다는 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이라는 것이 그냥 이론이 아닙니다. 이 복음이라는 것이 그냥 교리적인 어떤 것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그것을 이해하고 그것을 공부해 가지고 어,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실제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복음은 실제로 현실이 바뀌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이 믿게 되는 것이고, 아픈 사람이 병 낫는 것이고, 그리고 또 우울한 사람이 행복한 사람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의 육체로 이 땅에 살다가 영체로 하나님의 나라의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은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복음이라고 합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것과 하나님이 하는, 하시는 일이 다 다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이 있죠. 그것이 바로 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어, 구원의 역사예요. 죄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 없습니다. 질병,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해결할 수 없습니다. 죽음, 이것을 우리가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천국에 올라가는 거, 이것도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끌려가는 것은 그 사람들이 범죄했기 때문에 끌려가는 거죠. 하나님이 바벨론에 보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애굽에 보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앗수르에 잡혀가도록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국가가 멸망하도록 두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여서 이제 앗수르에 끌려가기도 하고 바벨론에 멸망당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또 멸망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내는 것이 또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우리가 하는 일이 다르죠. 하나님이 통치하러 오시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약속하신 그 말씀을 이 땅의 말씀으로 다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믿는 자에게 영생을 주시고, 그 말씀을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고, 그 말씀을 믿는 자에게 죄사함을 주시고, 그 말씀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믿는 자에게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믿는 자들이 사랑하게 되고, 그 말씀을 믿는 자들이 행복하게 되고, 그 말씀을 믿는 자들이 천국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면 죄와 사망 가운데 빠지게 되고 눈물 골짜기를 다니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러 이 땅에 오시는 것은 말씀으로 오시는 것입니다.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이도록 나타나는 것은 말씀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들에게 주시는 말씀, 하나님이 목사님들에게 주시는 말씀, 하나님이 전도자들에게 주시는 말씀, 하나님이 예언자들에게 주시는 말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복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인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의 말씀을 귀 기울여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길입니다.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하나님의 말씀은 아름다운 말씀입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이 아름다우냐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때문에 그 말씀이 아름다운 것이요, 그 말씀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아름다운 말씀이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기 때문에 아름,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 말씀으로 기쁨을 주고 그 말씀으로 눈물을 닦아주고 그 말씀으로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 말씀으로 질병을 치유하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아름다운 말씀입니다. 아름다운 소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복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기쁜 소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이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오시는 것입니다. 들을지어다 너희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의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 봄이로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에서 끌어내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는 광경을 사람들이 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보며 또 이방인들도 다 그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것을 볼 때 우리는 그냥 그 군중들을 보는 게 아니고 그 군중들을 끌어내어 해방시키시고 자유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눈과 우리의 눈이 마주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광경을 우리가 통해서, 그 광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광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고 살 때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시는 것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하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팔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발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는 사람 마음속에 이제 소망이 생기기 시작하고 눈이 열려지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보여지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 아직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을 때 들려지는 것입니다. 어려운 사람에게 들려지는 것입니다. 배부른 사람에게는 복음이라는 게 없어요. 어? 자기 혼자 사는 사람들은 복음이라는 게 없습니다. 재물이 많아가지고 부족함이 없다 생각하는 사람은 복음이 없습니다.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복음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사는 거죠. 이 땅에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이 그 문제를 해결하기를 바라는 것이죠. 고통 중에 있는 사람이 치유를 받기를 바라는 것이죠. 자녀들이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그 자녀를 위하여 기도할 때 그 자녀들이 온전케 되고 영광스럽게 되는 것을 바라는 것이죠. 가난한 사람들이 그 재물이 풍성한 것을 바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다 공급해 주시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통치하러 오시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오시는 거예요. 그 말씀이 성취될 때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죠. 기쁜 소리로 노래하는 것입니다. 돌아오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성취될 때 그 말씀을 들은 사람이 그 말씀을 통해서 기쁜 소리로 노래하는 것입니다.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발하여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구속하시는 거예요. 먼저 죄값을 치르시고 먼저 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먼저 그 사람을 속량하시는 거예요. 그 죄를 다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죄사함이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 영생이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 구원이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 용서가 있고 하나님의 피 흘림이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 복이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 영광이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하나님의 권세가 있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그 말씀 안에 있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하는 그 권세가 그 말씀 안에 말씀을 믿는 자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낫게 된다는 그 권세, 권능이 치유의 역사가 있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뱀을 집을 수 있는 권능이 있는 것입니다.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받지 않는 권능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여러분에게 충만해져야 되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의 기쁨이 마음속에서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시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위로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벨론에 끌려가서 중노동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다시 예루살렘으로 구원할 것이다. 데려갈 것이다. 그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중노동이 당장 끊어지지 않아요. 그 고된 노동이 오늘도 내일도 계속됩니다. 그러나 그 약속의 말씀, 구원의 말씀, 그 기쁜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달라요.
마음이 달라요. 이제 행동거지가 달라요. 불평하던 사람들이 이제 불평하지 않습니다. 왜? 돌아갈 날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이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다 약속하셨고, 죄 사한다 약속하셨고, 질병을 치유한다 약속하셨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약속하셨고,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한다 약속하셨고, 그 영광을 받는다 약속하셨고, 부활시킨다 하는 약속을 받았고, 천국에 들어간다 하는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삶이 달라져야 되는 것이죠. 매일 똑같은 삶이 아니죠. 이제는 마음속에 기쁨이 있고 마음속에서 생명력이 흘러넘치고 이제 오늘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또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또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속에서부터 기쁨이 솟아나고 이제 사랑하게 되고 이제 믿음으로 살게 되고 소망이 넘치게 되고 이제 행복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 뭐 변한 게 없지만 행복한 사람이 돼버린 것입니다. 약속의 말씀을 믿을 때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도 여전히 중노동하고 채찍에 맞고 여기 끌려가고 저기 끌려가고 중노동의 고통을 당하지만 마음속에는 희망이 솟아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거기서부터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것은 하나님이 개입하신다는 거예요. 나의 삶 속에 개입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가정 속에 개입하신다는 거예요. 이 나라 속에 개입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막을 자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시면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믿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그 발걸음이 아름다운 발걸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 복음을 믿는 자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솟게 되는 것입니다. 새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새 기쁨이 생기는 것입니다. 새로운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생명력이 넘쳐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은 이론이 아닙니다. 복음은 교리가 아닙니다. 복음은 공부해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